오늘은 퇴근길을 위해서 튼튼한 우산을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레이더 영상 보시면 현재 장마전선은 서해 남부 해상에서 발달하면서 제주도에는 비가 오는 곳이 있는데요. 퇴근길 무렵에는 이 붉은색의 강한 비구름대가 전국을 뒤덮으면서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겠습니다. 주로 밤사이에 강한 비가 집중되겠는데요. 내일 오후까지 동해안 지역은 시간당 30에서 50mm의 매우 많은 비가 쏟아지겠고요. 충청과 남해안, 제주 남부와 산지, 지리산 부근에는 최고 150mm 이상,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과 경북 북부, 전북 북부, 전남 남해안과 경남 해안에는 100mm, 그 밖의 지역에서는 최고 80mm의 비가 오겠습니다. 또 강원 영동 지역은 모레 새벽까지 250mm가 넘는 매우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와 함께 강풍까지 불어서 다발적인 피해 가능성이 높습니다. 산사태 등 비 피해 없도록 유의하셔야겠고요. 특히 계곡이나 하천물이 갑자기 불어날 수 있어서 안전사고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